자, 우리 회원님께서 손으로 조종하는 조종기 일명 런던 드론, 런던, 런던, 예, 잉글랜드에서 찾았습니다. 잉글랜드, 런던.
거기서 얼마 줬어?
어, 어, 신기하네, 완전 신기한데?
우와, 신기하다.
삼십 파운드가?
얼마?
삼십 파운드면 삼십 파운드 한 일 파운드가 천육백 원 정도 하잖아.
삼십 파운드 얼마예요? 어, 천육백 원? 삼십 파운드면 그러면 삼겹살 한 두 번, 이 인분?
한 육만 원?
삼겹살 이 인분인데?
오, 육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어. 잘하고 있는 거야, 이거? 야, 그럼 두 개 있으면 두 개 날 수 있겠네, 두 개?
잘한다, 근데.
야, 죽인다, 이거. 흔들리지 않게 딱 날 수 있어. 아까 backflip 했던데 backflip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음, 돌지는 못하겠네.
근데 이, 이거는 거리가 좀 짧겠다.
Backflip. Backflip.
저기 인식하는 거리가 있을 거야.
Backflip 해보세요, backflip.
이거 아까 한 바퀴 뒤집는 거 어떻게 했어?
Backflip. 오, 수고.
아, 버튼이 달려있구나,
어, 버튼 있어. 버튼
어, 아, 버튼.
옆에.
달려있는 이렇게 한번.
야.
이건 좀 평평해야 되더라고.
아, 그치, 평평해야 되지.
이게 수평이 맞아야 되더라고.
오, 오케이.
예, 예.
이게 드론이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고, 야, 죽인다, 이거. 한국에도 파나?
음, 한국에서 안 파는 걸로 알고 있어.
아, 그래서 일명 런던 드론.
오늘 런던 드론.
런던 나이트. 죄송합니다.
리치콜 런던.
거기까지 가지 말았어야 됐어. 오케이. 짜잔. 삼십 파운드?
여기가 보지 이게?
음, 오케이.
이거는 비행하기가 좀 쉬워서.
신기하다.